이 별주부전을 하면서 검토를 꼭 하는 게 토끼가 사기죄가 되느냐.
음. 음.
내가 올라가서 간 가지고 올게 이러고 도망친 게 사기죄가 될 수 있냐.
간 가져올게. 음. 음.
두 명의 변호사와
한 명의 기자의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수다 타임 쌍변일기입니다.
쌍변일기입니다.
아, 우! 안녕하세요. 저는 쌍변에서 일변을 맡고 있는 챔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쌍변에서 투변을 맡고 있는 빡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기 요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오늘은 저희가 지금 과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다?
어, 네. 어, 거북이가 있고, 어,
꼬북칩. 네, 여기는 토끼가 그려진
어, 약간 귀엽다. 이거 뭐예요?
네, 몰라요.
빼빼로?
저도 토끼랑 거북이 맞추려고 그냥 산 거여가지고.
어, 너무 귀여워.
아, 와, 아, 이거 맛있겠다.
네.
<laughs>
맛있겠다.
네.
아, 약간 같은 생각했어.
어, 맛있겠다.
근데 차랑 먹으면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음, 마침 저희가 또 커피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음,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어, 되게 풍성해, 오늘.
그래서, 그치, 그치.
음, 음,
예.
예, 물도 있어요.
음.
음,
음.
어떤 물은, 아, 뭔지 알 것 같아.
<laughs> 음,
바닷속 막 이래,
음,
어, 그렇죠.
갑자기.
음,
파란 물과, 네, 꼬부기와 토끼.
음. 음. 뭔가 아시겠죠? 뭔지 아시겠죠?
네.
다들 아는 동화. 별주부전.
별주부전.
음.
우,
약간 그러면 오늘 동화는 저희 바로 시작할게요. 이게 얘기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예, 이게 쟁점이 많아요.
예.
응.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음.
그럼 이제 요시님이 또 동화를 읽는 게 담당이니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되게 간단히 요약한 버전이에요. 길어가지고 얘기만 그냥 들려주는 걸로 그럼 읽어보겠습니다. 두 분은 드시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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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면서 편하게.
음, 음, 음. 이 꼬북칩이 진짜 역작인데.
저는 읽겠습니다.
우리 먹겠습니다.
<laughs> 네. 옛날 바닷속 용궁에 용왕이 큰 병을 얻었어요. 의원은 용왕의 병이 쉽게 나을 수 없는 병이라며 토끼의 간을 먹어야만 낫는다고 했습니다. 용왕은 바닷속 나라의 신하들에게 토끼의 간을 구해오라고 했고, 자라가 나서서 소신은 못해서도 숨을 쉴 수 있으니 제가 육지로 나가 토끼의 간을 구해오겠습니다. 라고 선발됐습니다. 육지로 올라온 자라는 엉금엉금 기어 바위 위로 올라와 토끼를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토끼에게 용궁에서 토끼를 특별히 초대했으니 부귀영화를 누리러 바다로 가자고 토끼를 꼬드겼습니다. 큰 동물을 피해 풀을 뜯으며 먹고 살기가 힘들었던 토끼는 자라와 함께 용궁으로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네, 목이 메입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어떻게 토끼 바다로 간대. 아니,
미안해요.
갔어, 바다로 간대.
우리만 먹어서 미안해요.
어, 미안해.
음.
아니에요. 다시 이 부가 시작될게요. 토끼가 바다로 갔어요. 토끼가 바다로 갔는데 근데 토끼가 용궁에 도착하자마자 용왕이 토끼가 왔으니 어서 토끼를 잡아 그 간을 빼내도록 해라. 내가 큰 병에 걸려 너의 간을 먹어야만 살 수 있으니 너무 억울해하지는 말라. 라고 말했어요. 토끼는 그제서야 자라에게 속았다는 것을 깨닫고 살기 위해서 머리를 굴렸습니다. 토끼는 아, 용왕님, 제 간이 보통 간이 아니어서 호시탐탐 제 간을 빼가려는 사람이 어찌나 많은지 그래서 평소에는 간을 빼내 산속 깊은 공기 좋은 곳에 숨겨놓았는데 어리석은 자라가 저에게 이런 사정을 말해주지 않아서 제가 그만 간을 두고 왔습니다. 자라와 지상으로 보내주시면 간을 찾아와 돌아오겠습니다. 라고 거짓말했어요. 용왕과 신하들은 토끼의 당당한 거짓말에 속아 자라와 함께 육지로 올라왔고 간을 차- 찾아오라고 명했어요. 육지에 도착하자마자 토끼는 자라의 등에서 내려 폴짝폴짝 도망쳤고 자라는 땅을 치며 후회했지만 이미 토끼는 멀리 달아나 버렸답니다. 끝.
뭐 모두가 아는, 예,
음, 음, 음.
맞아요.
일상적인, 네.
다들 어릴 때 한 번쯤은
그쵸.
들어봤던.
네, 그런 동화.
그쵸.
음.
근데 어렸을 적에 이거 교훈이 뭐라고 얘기하고 들었었나요, 챔피언님은?
근데 이게 관점이 토끼 관점에서 교훈과 거북이 관점에서 교훈 다
교훈이, 음, 음,
음.
좀 다른 것 같아.
음. 근데 저는 사실 이거는 토끼 관점 얘기밖에 주로 안 들었어요.
음, 음, 음. 아, 그래?
기지발이. 음,
어.
어.
기지발이하는 거. 음.
호랑이 굴러, 굴에 들어가도,
그러다가도 음,
음.
음, 음,
정신만 차리면 된다. 음, 그 정도?
음.
그거 외에는 이제 한참 후에 크고 나서 아, 이런 것도 있겠구나 싶었는데
음,
음.
음, 음, 음.
뭐 어릴 때는 그것만 이제 주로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뭐 기지를 발휘하면 뭐
빠빼님은?
음.
어떤 난관이든 헤쳐나갈 수
음,
음.
있다? 이제 그런 내용인 것 같았어요.
음, 음, 저도 어릴 때 들은 교훈은 그거 정도였던
음. 음.
음.
음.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번에 새로 이거 준비하면서 읽었을 때는
좀 찾아보니까.
음, 음,
그 어쨌든 변호사 일을 좀 시작하고
음, 음,
<laughs> 아, 그쵸.
사기당한 분들 되게 많이 봤잖아요.
음.
근데 진짜 이런 거랑 비슷해요.
<laughs>
아, 진짜.
심리가, 심리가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러니까 이 토끼나
어.
음.
토끼 같은 경우에 지금
힘들었어, 사는 게 육지에서.
음.
네, 그냥 이렇게 살다가 갑자기 그런 기회가 찾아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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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 자기가 이 기회가 주어질 만한 자격이 있다는 사람이란 착각
그러니까 바다
어.
속에 이 기회를 덥석 어, 떵떵거려
가서 한번 떵떵거리고. 어, 어.
음.
살려 확 잡은 거잖아요.
음.
일확천금을 노리고.
이 투자 기회가 너한테 우연히 찾아온 거다.
응, 응. 응, 응, 응.
근데 그게 나빠?
어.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이? 어.
나쁘다기보다는 그게 이용당하기 진짜 쉬워요.
아, 그래.
대부분의 사기 피해자분들이
그렇구나.
그런 마음이 없었으면 뭔가 제의를 했을 때 이것도
그래. 응.
응.
따져보고 저것도 따져보고
그치, 합리적으로.
맞아, 맞아.
며칠 생각을 해볼 텐데 이게 기회다 이러고
맞아, 맞아.
아,
오늘이 아니면 안 돼 이러니까 그냥 입금하는 거야.
맞아, 맞아.
어, 나 조심해야겠다.
맞아, 맞아.
음.
그리고 그런 분들이 이제 중간중간에 주변에서 얘기를 해요.
<laughs> 나 진짜 아니. 아, 음,
그거 사기 같으니까 돈 지금이라도 빨리 받을 방법 찾아봐라 이러면은
음.
어,
질투한다고.
아니야, 그 사람 연락되고 있어.
어. 어,
보호해주는 거야?
연락 잘 돼.
카톡 나랑 옛날 카톡 한다고.
어, 어.
근데, 근데 나 그런 경우도 봤어. 막 되게 큰 손 하면서 기자들이 주목하는 사기 재판이 있었는데
어.
네.
그 재판장에 온 이렇게 방청객 중에 그 사기꾼인데 혐의가 인정돼서 거의 이렇게 판결까지 날려 그러는데 사기꾼한테 돈 받을 수 있으니까 풀려다 이렇게 해주려고 막, 어, 어, 매덕이나 막 빼앗겼는데 사기로.
어, 밖으로 나와야 나한테 돈을 줄 수 있다 그런다고. 어.
근데 믿어, 아직도.
음.
그런 케이스도 봤어요.
그러니까
음.
예.
토끼가 다행인 건 사기 당하자마자 살 방도를 찾았다는 거. 이게,
똑똑해, 그나마.
그렇죠.
이게 이러,
음.
맞아요.
이렇게 어떤 거냐면 사기도 피해자가 한둘이 아니잖아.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기를 할 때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순서대로 사기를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응.
쳤으면 일 번부터 한 십 번 정도 중에는
맞아,
응, 응.
이미 사기꾼을 조져가지고 돈을 도로 받아가는 이제 빨리 아웃하는 애들이
맞아. 음.
아,
생겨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사기꾼한테 걸려도 뒤에 이제 계속 사기범이
아.
음.
사기를 치고
그러니까.
음.
다니면 그 돈이 아직은 굴러갈
음.
음, 음.
때거든요. 그래서 내가 사기당한 것 같으면 이걸 뭐 경찰에 신고하고 뭐고 간에 일단 사기꾼 멱살 잡고 흔들어가지고 내 돈부터 빼는 게 우선입니다.
맞아. 음.
음.
근데 그게 사기 당해도 돈을 다 못 돌려받는 경우가
음.
아, 그럼요.
허다하다면서요.
엄청 허다하죠.
어, 어.
허다하죠.
그리고 사기죄 인정이 되게 애매한 경우도 너무 많아요. 왜냐면
맞아요.
음,
그냥 어.
투자금이란 식으로 받아가면은 진짜
음.
아, 투자금이 제일 위험해.
애매해지고. 예. 근데 저는 그런 분들도 봤어요.
투자금.
그 말씀하신 분은 어쨌든 사기꾼을 쥐어 흔들어서
그렇네. 응, 응.
어.
자기 걸 회수했잖아요.
어.
그다음 피해자를 만들어서 내 돈을 회수하는
어, 그런 분도 있어요.
돌려받기 아니?
어.
어 맞아. 돌려받기.
아, 진짜 나쁘다.
그리고 최악은 뭔 줄 알아?
뭔데?
멱살잡이를 흔들러 갔어.
어,
근데 내가 지금 돈이 묶여 있어서 이억만 주면은 그게 뭐 근저당을 풀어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어. 이 차 피해, 이 차 피해.
어.
이억을 더 꽂아. <laughs> 그러면 이억이 또 묶여. <laughs> 엉망진창이 되는 거지.
아, 너무 나쁘다.
근데 이게 진짜 양상이 뭐랄까 시대를 막론하고 늘 이게
아,
늘 있어.
방 방 어 반복되어 왔고
어.
인류가 존재하는
어.
예예.
이상.
그러니까 뭐 예전에 뭐 처음에 아이티가 처음 나왔을 때는 뭐 인터넷 가지고 이런 사기를 쳤다면 이
어, 어.
어.
뭐 근래에는 코인 가지고 이런 사기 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말 쪼끔만 달라지고
아,
어.
아이템만 달라지고 수법은 똑같아요.
아.
음.
그래서 이제 자라라는 사기꾼 <laughs> 이야기로.
대박이다. 음. 근데 자, 자라 사기꾼인가? 그냥 명령을 받은 거잖아요. 음, 음.
음.
사기꾼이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뭐랄까, 음, 부패한 국부 같은 느낌이죠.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맞네, 맞네, 맞네. 딱이다.
응.
맞아. 오케이.
그쵸.
아, 근데 이게 다양한 버전이 있어요.
응.
이게 제가 예, 일려, 알려드린 거는 뭐 토끼가 그냥 도망갔다 이거지만 토끼가 도망간 다음에 자라가 너무 비관해서 돌아가면 용왕한테 죽을 수도 있잖아.
아, 그래요? 응.
그래서 바위에 머리를 박고 죽었다는 썰도 있고,
어. 아, 맞아. 자살, 어, 자살설이 있었어.
아.
음, 자라가 죽은 걸 이제 용왕이 전해 듣고
아.
응.
반성한 다음에 자기 왕위에서 물러나고 태자한테 왕위를 물려줬다 이런 썰도 있고, 그리고 이제 토끼가 이제 지상으로 올라오니까 내 세상이잖아.
어. 응.
그러니까 약간 끙아를 싼 거야.
음음.
<laughs> 그리고 이게 어,
어. 아, 맞아. 토끼똥을 간이라고 속여서.
아.
어, 그래서 막 이거를 이것도 이제 두 가지 버전인데 일단 싸고 도망간 거야.
음 음.
그걸 이제 거북이 가져가서 간이라고 속인 거고, 그리고 토끼가 아 불쌍하니까 이거라도 간이라고 해서 갖다 줘라 하면서 나뭇잎에 이렇게 싸서 준 케이스도 있고,
어. 응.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용왕이 이제 토끼가 그렇게 도망간 걸 알고 지상의 상제한테 토끼를 잡아서 자기한테 달라고 서신을 보낸 거야.
음, 음, 음.
수배를 한 거지. 인터폴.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어.
형! 토끼 한 마리만 보내줘.
나 죽을 것 같아. 이래가지고 잡아서 갖다 줘서 먹고 살았다. 뭐 이런 다양한 썰이 있더라고요.
어.
음, 음, 음. 되게 이- 이상해. <laughs> 이상해.
근데 그러면
진짜,
어, 어.
다시 상제한테 잡혀왔으면
어,
응.
이 동화의 교훈은 어쩔 수 없다야?
아니, 그러니까
<laughs> 인생은 어쩔 수 없다?
아, 너무, 너무 권력, 그러니까.
운칠기삼이다. 음,
좀 다행히 마지막은 좀 잘 못 들어봤는데, 다양한 썰들은 저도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될 놈들.
음,
음, 음, 음,
오늘은 한번 범죄를 빨리 찾아보도록 할까요?
음, 음.
그럴까요?
음.
범죄가 되게 많아 보여요.
음. 어, 우선은 이제 범죄를 살펴볼 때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이 사안을 검토해야 될까라고 고민하시는데, 이거를 검토하는 방법은 우선 인물별로 나, 인물별로 나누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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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인물의 행위별로 순차적으로 검토를 하면 얘가 죄가 뭐가 될지를 검토할 때 편하거든요.
음. 어,
그래서 인물별로 나눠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자라부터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자라가 한 행위는 크게 살펴보면 뭐 납치한 거?
음,
그렇죠.
음,
어, 그게 지금 제일 큰 행위인 것 같아요.
음, 음.
응.
음,
근데 이제 납치가 꼭 이렇게 뭐 포대기에 토끼를 집어넣어서 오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
음.
음, 이렇게 뭐 잘 말로 꼬드겨서 이렇게 데려가는 거.
음. 부귀영화를 약조하면서.
아, 어,
그렇죠. 뭐 사탕 주면서 데려가는 거 이런 거 다 포함이 되거든요.
어.
그래서 형법 제이백구십일 조에 그런 게 다 나열이 돼 있어요.
어, 음, 음,
약취, 유인, 매매, 이송 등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여기서 이제 약취랑 유인이 뭐냐 이걸 살펴보면은 이게 사람을 나나 아니면 뭐 제삼자의 실력 아래 이렇게 지배하에
음, 음, 네, 음, 음.
어.
두는 그런 걸 이제 약취 유인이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
아, 그럼 이게 데리고 가서 내가 이렇게 관리 감독하게 못
아,
그렇죠.
나가게 하고 얘를 이렇게 막 이렇게, 어, 통제하고
그렇죠.
아,
할 수 있게끔 만들어버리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음.
음, 음,
거를 이제 전부 통틀어서 약취 유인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제 자라가 토끼를 꼬셔서
음.
음, 음.
토끼가 이제 순순히 바다까지 이제 따라간 데에는 당연히 그 자라의 감언이설에 속아나서
음. 음.
그쵸, 응, 응, 응.
그 지배하에 있었다고 볼 수 있는 정황이 있는 거죠. 예, 예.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또 하나 뭐냐면 얘를 데리고 간 이유예요.
음, 네.
이게
맞아요.
아,
약취유인이라는 게 여러 가지 죄항이 되어 있는데 그냥 단순히 약취유인을 하는 경우도 있고 얘를 뭐 어떻게 성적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데리고 가는 경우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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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특별한 목적이 있는 경우에 약취유인에 대해서도 형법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이 경우는 제이백팔십팔 조 제이 항에 보면 노동력 착취, 원양어선 태우고, 예, 성매매와 성적 착취 막, 어, 막, 음, 알지, 음, 그런 거, 응?
음, 네. 아, 어, 음,
그리고 장기 적출, 하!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목적으로 사람을, 어, 이게 착, 응.
너무 무서워.
그러면은 이제 사람을 약취 유인하면 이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는 뭐 어떻다?
어.
토끼를 데려가서 배를 탁 째가지고 간을 착 꺼내가지고 그걸 찹찹 하려고 한 거잖아요.
찹찹.
어, 어, 장기 찹찹을
장기, 장기.
음.
목적으로 한 거여서 여기에 걸리게 되는 거죠.
음.
음. 어떻게 딱 이렇게
근데
음.
명시를 해놨네요.
예.
그러게.
장기 적출.
장기 적출.
어, 그리고 이제 아까 지금 챔변이 말씀해 주신 그 이백구십일 조는 이렇게 해서 데리고 간 애를 만일에 죽이면 그러면 그냥 데리고 간 목적으로 데리고 가서 걸린 것보다 훨씬 더 처벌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
어, 어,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 년 이상 십오 년 이하짜리가
음.
음, 음, 음.
업그레이드 돼서
음.
음.
사형 무기 또는 칠 년 이상의 징역이 되는 거예요.
<gasps> 어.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애기들도 이렇게 데리고 가가지고 집에 돌려보내주는 것과는 달리
음, 음. 음. 음.
그렇습니다.
죽이면 이제 더 훨씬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고, 다만 여기에서 약취 유인의 애를 실력 지배하에 데려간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렇다면 풀어줬을 때 좀
음.
음, 음.
형이 감경되든 뭐가 이렇게 좀 있어야
그러니까
음, 음.
유괴된 애들도 돌려보내고 그럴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음.
어, 그래서 법에 뭐가 있냐면 제이백구십오 조의 이에 형의 감경이라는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어.
약취 유인은.
어.
그래서 죄를 범했어도 이제 데리고 갔던 애를 안전한 장소에 풀어주면 형을 감경할 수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너 좀 봐줄 수 있으니까 좀 풀어주지 않으련?
음.
이라는 이제
맞아요.
얼마나 감경돼요?
맞아요.
보통?
뭐 그거는 케바케인 것 같아요.
아, 또 상황에
맞아요.
어.
따라 판단이 다를 수 있구나.
음, 음, 음.
어, 왜냐하면 뭐 어떻게 풀어줬느냐, 막 안전하게 뭐 집 근처에 풀어줬다거나, 그리고
음.
음.
내가 자수를 했다거나 뭐 이런
아.
음.
같이 이제 뭐 여러 가지 정황들 있잖아요.
음.
그런 거랑 합쳐가지고 볼 수 있는 거고, 이게 또 꼭 감경이 되는 게 아니라 감경할 수 있다.
음. 음. 음.
음.
법에서는 해야 한다, 뭐 뭐
음.
그렇죠.
한다랑 할 수 있다는 구분해서 생각해야 돼요. 할
음.
맞아.
수 있다는 판사님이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아.
예. 하지만 이게 또 판사님이 마음대로 못하는 게 법원에 이렇게, 이렇게 나름 이렇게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맞아요.
음.
판사님도 그거 보고 거기 따라서 하시는 거라서.
음.
음.
양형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네, 그쵸.
음.
음.
다만 여기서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는